매치업 클라우드 과정을 듣고 매치업 T 플랫폼으로 2명이 취업을 했습니다.
부대 내에서는 이미지가 4차 산업의 전문가라고 하면 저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생겨서 기분이 매우 좋았습니다.
기술을 가진 대표기관과 교육 전문기관이 함께 교육을 만들어 매치업에 참여하는 사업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잼 세계경영연구원 디지털 인재혁신본부를 맡고 있는 안미현입니다.
데이터스팀즈라는 회사에서 AI 분석 그룹장을 맡고 있는 김민철이라고 합니다.
매치업 우수사례 공모전 대상 수상자 이준형입니다. 현재 저는 지자체 출자법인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자동차 산업 관련 정부 과제 기획 및 운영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국군의 자랑, 육군 과학화 전투훈련단 일명 KCTC에서 대항군 통제장교로 근무하고 있는 최수대입니다. 작년 매치업 우수사례 공모전에서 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4차 산업 분야의 직무 능력 향상을 희망하는 대학생, 구직자, 재직자 등을 위한 산업 맞춤 단기 직무인증 과정입니다. 매치업에서 운영되는 교육과정을 이수하는 교육생분들은 각 기관에서 개발한 인증평가로 관련 분야에 대한 직무 능력을 인증받고 이 과정을 이수한 교육생들을 인재로 필요로 하는 기업에 취업도 연계하는 사업입니다.
우선 우리 회사는 5대 핵심 분야 중에 빅데이터 실무 전문가 양성 분야의 대표 기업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대표 기업의 역할은 각 분야의 직무 발굴 그리고 제시를 하고 교육과정과 직무능력 인증평가를 설계하게 됩니다. 그리고 멘토링 지원, 직무능력 인증 결과 활용 등의 업무를 진행하게 됩니다.
아이지엠은 메타넷 T 플랫폼과 클라우드 분야의 매치업 교육을 진행 중입니다. K-MOOC에서 온라인으로 볼 수 있는 클라우드 기초과정을 개발하고 이 기초과정을 이수한 분들 중 심화과정을 체득할 수 있는 교육을 개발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4차 산업혁명과 최근 전쟁의 트렌드를 보다 깊게 이해하기 위하여 클라우드와 로봇 관련 건설루션, 드론 관련 과정들을 수강하였습니다.
최근 자동차 산업의 기술 발전이 자율주행을 필두로 좀 급격하게 발전을 하게 되면서 공공에서 업무를 하는 저 같은 입장에서는 그 속도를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이에 관련 기술에 대해 스스로 공부하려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현대차그룹이 교육을 제공하는 플랫폼이 있다는 것을 찾았고 그것이 결국 매치업이었습니다. 사실 매치업 교육이 저의 커리어에 엄청난 도움이 됐습니다. 현 직장은 작년 기준으로 2년차에 속하는 주니어 레벨임에도 불구하고 매치업 교육을 통해 배운 신산업 배경 지식 그리고 기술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부서 내에서 핵심 사업 기획을 참여할 수 있게 되었고 기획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정부 공모과제에 최종 선정되는 쾌거도 이루어냈습니다.
작년에 저는 국방 관련 학회회 논문 발표와 함께 창업 아카데미 대상 수상 등 최고의 한 해를 보냈습니다. 더욱이 그러한 실적을 부대 내에서도 인정받아 미국 해외 출장과 카이스트 을지연구소에서 자문하는 등 여러 가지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매치업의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은 신사업, 신기술 분야의 실무 전문가가 만든 기초과정과 심화과정을 학습하여 기업이 원하는 실무형 인재를 양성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무엇보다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의 교육 전문가들이 개발해 주신 매치업 과정 개발 매뉴얼이 가장 큰 도움이 됐습니다. 타 정부기관의 디지털 교육 사업의 경우 교육기관의 역량만 믿고 충분한 가이드 없이 참 난감한 경우가 많은데 매치업의 매뉴얼은 체계적인 교육 개발의 지침서가 되어주었습니다.
가장 좋은 장점은 온라인을 통하여 원하는 시간대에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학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에게 있어 매치업은 강원도에 근무하면서 수도권에서 제공받을 만한 지식과 기술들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특히 매치업은 온라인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중간과제와 최종 시험이 존재합니다. 중간과제를 스스로 워드로 작성하고 제출하고 채점을 받는 시스템, 그리고 최종평가 객관식 시험의 존재가 온라인임에도 불구하고 저 스스로를 컴퓨터 앞에 앉아서 좀 교육을 듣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아닌가 합니다.
과정을 운영한 첫 해이기 때문에 해당 기업으로 취업 연계가 바로 진행될 수 있을지 염려가 컸습니다. 하지만 수업 중 태도가 훌륭하고 진행한 프로젝트 수준이 아주 훌륭한 친구들을 2명 우선 선발하여 취업을 하게 됐습니다. 재직자분들 중에는 기업의 클라우드를 담당하는 개발자분들이 많으셨고요. 매치업 클라우드 과정을 통해서 매년 바뀌는 클라우드 트렌드와 업그레이드된 내용을 들을 수 있어 좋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매치업 수업을 듣는 중 우리 회사의 기술연구소와 AI 분석그룹 인턴십에 참여하게 되었고 기간 종료 후 정규직 전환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현재 심화과정 2차 종료 후 인턴십 대상 수요조사 중이며 회사와 맞는 인재가 있으면 지속적으로 인턴십 할 예정입니다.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무난하게 흘러오던 제 인생이 매치업 교육을 통해 많은 좀 성과를 이뤄냈고 현재는 대상 수상이라는 방점을 통해서 또 다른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흐릿했던 미래가 어느 정도 구체화된 기분이 드네요.
이정표입니다. 4차 산업혁명에서 무엇을 배워야 할지 고민하는 저에게 공부의 방향과 창업과 같이 새로운 산업에 대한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매치업은 대한민국의 신기술 분야 이해를 확대하고 기업이 필요로 하는 디지털 인재를 가장 체계적으로 양성하는 사업입니다. 이제 기술을 확보한 기업, 이를 필요하다는 대한민국의 많은 기업과 기관을 위해 함께 매치업 사업에 참여해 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디지털 대전환 시대
신사업에 딱 맞는 직무 능력을 원한다면
매치업!
매치업.
매치업!
매치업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